골드리그 7월 예선. 지금 이제 패자조 결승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패자조 결승 3위 결정전? 아니면 이제 최종 결승 가는 진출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3위 결정전이라고 하는 게, 최종 3위 결정전이라 하죠.
네네네. 먼저 보신 형 9시에 FoCuS 선수고요.
예.
지금 바로 옆자리 11시에 장지호 선수입니다. 파란색.
자, 근데 장재 선수가 선영웅이,
키퍼. 아까 전 판에 플라이하고 상대했을 때도 키퍼 했었거든요. 이 맵에서.
아, 선키퍼 했었나요, 이미?
예예예.
아, 죄송합니다. 제가 게임을 못 봐가지고, 아, 이미 썼던 전략이군요.
선키퍼 했었었는데.
자, 근데 지금 홀업을 지금 FoCuS 선수 빨리 올렸기 때문에 여기서 두 마리만 잡혀도 나무 손실이 상당히 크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거.
자, 일단 한 마리 쉽게, 와, 살았어요.
아, 이게 아까 전에 맨 처음에 한 대를 제대로 못 때려가지고, 예.
예. 사정거리가 안 닿았어요.
부비부비했던 게 있어서.
자, FoCuS는 빼먹기 했는데 프텍3 나왔고요. 자, 근데 저 키퍼 너무 들어가면은, 아, 저건 살았죠. 저 묶인 피어는 살 수 있어요.
그렇죠.
추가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네, 그냥 때리지 않으면은 입구가 막힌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안 때린 것 같습니다.
예.
들어가서 때리면은.
자, 또 노루가 인텔리전스 멘트를 들고 있기 때문에 데미지도 살짝 소폭 증가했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그럴 거면은 차라리 그냥 금광에 있는 피온을 그냥 묶는 게 더 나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아, 그쵸, 그쵸. 예. 좀, 장재호 선수도 일단, 뭐지, 더 들어갔다가는 그런 탄마리에도 갇히는 걸 알기 때문에, 예.
그렇죠.
확실히 금강을 해준 게 더 좋았는데, 일단 판단 미스였고요.
두 마리 잡히는 거는 좀 게임이 좀 타격이 크거든요, 엄청나게.
예.
워밀을 그냥 끝까지 만들어버리네요.
근데 어쨌든, 워밀을 뭐 만들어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만들 것 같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차피 옆자리기도 하고. 또 이제 키퍼기 때문에 또 로어 쓸 수도 있다는 생각에, 자, lumbermill을 다 짓습니다. 자, 근데 확실히 키퍼도 지능 영웅이기 때문에 맷집이 상당히 약해요. 지금 몇 대 안 맞은 것 같은데 벌써 빨피고요. 저기 또 이제 마나도 소비되기 때문에 물 먹는 귀신이거든요, 또 키퍼가.
저걸 무대를 먹기가 좀 애매하단 말이죠, 이거가.
네. 자, 일단 풀피 풀마 못 채운 상태로 다시 한번 견제가고요. 장지호 선수가.
뭔가 흔들어주면서 자신은 뭐, 근데 아직까지는 헌터소울이 올라가지 않고 있네요. 헌터소울 이제 슬슬 올려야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60% 정도 되면은.
자, 뭐 채팅창에 싸우시는 것 같은데 아니다. 제 방송 아니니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싸우지 마세요.
아니, 자기 방송 아니면 싸워도 상관이 없죠. 알아서.
전 제 방송에 싸우라 하면 저는 원래 싸우면서 친해진다고, 싸우면서 친해지세요.
네.
원래 또 이제 워크래프트 친목질 많다고 유명하잖아요.
네.
원래 싸우면서 친해지면 이제 친목질 하는 거지.
그러면서 4처까지 모아놨고.
자, 꼬비 상향인데, 자, 막타, 자, 막타, 근데 블레이드 마스터도 조심해야 돼요, 지금.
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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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심.
자, entangle 타이밍 지금 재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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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일단 서로 지금 조심히 플레이해주고 있고요.
하나, 섀도우 클럽 2레벨.
자, 결국에 장재호 선수가 가져가네요. 자, 하이드 괜찮죠, 이거? 낚시할 때 충분히 쓸만하고요, 장재호 선수라면은.
그렇죠. 아까 전에 플라이하고 상대했을 때도 저 하이드 망토가 나왔었어요.
예.
예, 근데 죽었죠.
야, 근데 FoCuS 선수도, 자, 꿀 취소 안 당한 선에서, 자, 아처 한 마리 잘 잡아줬고요.
이거는 한번
또 두 마리까지 잡히면 좀 피해 큽니다. 예, 장재호 선수도.
묶을 생각에 그냥 빼네요. 어쩔 수 없지. 이게 묶는 게 진짜 좀 세지긴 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예. 맞다, 키퍼가 상향이 많이 됐는데 막상 또 많이 안 쓰다 보니까 상향된 걸 못 느꼈어요.
오, 이번에는 키퍼 데몬 윈드입니다. 윈드밀이에요.
윈드.
예, 아처를 좀 많이 뽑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자, 확실히. 예. 확실히 이것저것 많이 좀 구사하고 있어요, 지금 장재호 선수가 전략을.
아, 오늘 뭐 같은 판이 없어요. 아예. 지금 이제 네 판째 오크인데 오크전만 지금 네 판째거든요.
예.
같은 판이 한 번이 없어요.
예.
한 번이.
확실히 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일단 자기의 플라이랑 했을 때 아마 FoCuS 선수가 본 걸 알 거기 때문에 아마 좀 플라이 선수랑 할 때랑 좀 다른 플레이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장재호 선수가.
네.
확실히 같은 거 쓰면은 FoCuS 선수가 그거에 맞춰서 대응하기 때문에 좀 대응 못하게 좀 한 번, 몇 번씩 꼰 것 같아요, 지금.
그럼
자, 이러면서 일단, 아, 확실히 또 이제 FoCuS 선수도 선키퍼, 아까 선키퍼 쓸 때 있죠, 장재호 선수가. 그때 로어 쓸 때 있죠?
네네네.
그건 줄 알고 지금 시간 뽑았는데, 자, 윈드 갔었고요. 그러니까 이게 한번 꼬은 거죠, 장재호 선수가.
키퍼, 어우, hex 안 쓰네요. 좀 때릴 줄 알았는데 그냥 쫓아 보내놓고 11시를 여기 11시, 아, 1시 상점을 먹겠다.
자, 근데 온 거 알기 때문에, 자, 도망가고요.
데몬 헌터까지 나왔습니다.
자, 오히려 지금 이게 살짝 동선 낭비가 될 수도 있어요, FoCuS 선수가. 너무 멀리 왔거든요. 나중에 이제 본진 돌아가서 정비할 때 상당히 좀, 이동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자, 네, 뒤치기 왔고요. 자, 네, 키퍼.
아, 이 쩍벌 나오겠는데요? 쩍벌?
쉬어. 아, 네, 잘 도망갔어요.
일단 슬슬, 일단 슬슬.
위로, 예, 위로 잘 도망갔어요. 자, 네, 그래도 지금 키퍼가 반대쪽으로 가면은, 아, 지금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은, 자, 못 잡죠.
아, 그리고 이건 1시 쪽으로 돌아가, 저 상점 쪽, 저 왼쪽으로 돌아갈 줄 알았는데, 이건 건.
아, 근데 hex가 먼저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생각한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자, 탈론 하나.
자, 일단 탈로 먼저 hex 잡아주는데, 자, entangle 묶어주면서, 일단 탈로 한 마리 잡는데, 자, 저거 한 마리 잡는다고, 좀 피해, 자, 그래도, 뒤에 레이더 추가되면서 아처까지 잡아주고요. 자, 오른쪽 키퍼.
아, 오, 수수가 하나 더 있었었네? 자, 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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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마!
자, 키퍼 선수가 지금 컨트롤이 상당히 좋아요, 지금. 자, 근데, 자, 키퍼 저 hex 걸리면,
아, 아, 아.
저 키퍼는 지금 hex 걸어, 아, hex mana가 없네요, 섀도우 헌터가. 저거 hex 걸었으면은 슈현이랑 grunt damage만으로 충분히 잡을 수 있었거든요. 아, 서로 지금 컨트롤 싸움이 지금 팽팽합니다.
옆자리면은 그래도 나이트엘프가 좀 괜찮거든요, 사실.
그런가요? 이거 얘기, 저희가 솔직히 오너전 옆자리 많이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얘기가 다 달라요. 옆자리는 나엘이 좋지, 아니 옆자리는 오카 좋지, 이게 많아가지고 어느 게 사실인지 모릅니다, 저는. 어느 게 사실이에요?
오크는 가까운 자리라고 해가지고 좋은 종족전 없어요. 개인적인 생각에.
개인적인 생각으로. 예.
예, 옆자리여가지고 좋은 점은 없어요.
뭐 언데전은 이해합니다. 예. 예, 휴먼전 이해 못하고 언데전 이해합니다. 예. 자, 어쨌든 일단 서로 일단 잠시 소강 상태. 자, 지금 전지현 선수가 뭐 말하려다 하지 말았는데 좀 이따 오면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옆자리 뭐 오크가 좋나요, 나엘이 좋나요 했을 때 뭔가 말하려다가 지금 차원 갔거든요.
네.
<laughs> 좀 이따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
뭐라고요? 나엘이 좋다고 하네요.
그렇죠. 당연히 나일이 좋죠. 아니, 전진아이 좀 그래도 게임을 안 해, 얘가.
그런가요? 예. <laughs> 저는 조용하겠습니다. 그냥.
예, 6클로, 9클로.
자, 여기서 아이템, 민책의 용기의 메달.
어우, 데몬 아이템 좋아.
시현 줘야죠, 이거는.
아까 전에 말했던 거, 그 전통적으로 오크가 그러니까 가까운 자리한테 안 좋아요. 오크가 기본적으로. 초반에 딱히 구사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저도 뭐 휴징 하고 싶은데, 예, 남의 방에서 휴징 안 하려고요. 여기는 이제 휴먼 유저들 많이 없기 때문에 괜히 저만 딜 맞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네, 좀 그때 막 발끈하는 거 보니까 조금 약간 불쌍한 느낌도 들더라고요.
예.
그때 자기 방에서 하는데
예, 그래서 제 방에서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좀 불쌍하더라 그때.
억울해서 제 방에서 할 거예요. 왜냐면은, 이 원래 문청 선수가 좀 같이 호응해줘야 되는데, 선수는,
네, 문채영은 약간 좀 온건파라 그랬잖아요.
예, 그 선수는 아무 말 없다가, 나중에 이제 단둘이 있을 때 조용히 얘기합니다.
네.
이거 너무 센 것 같지 않아?
<laughs>
근데 워낙 긍정적이라 뭐 그렇게 크게 부정은 못 하겠더라고요. 자, 일단 아이템, 키퍼가 Brilliance Aura. 야, 지금 탈론한테 상당히 좋은 아이템이죠?
그렇죠. <laughs> 최고 좋은 아이템이 나와가지고
네. 자, 포커 선수는 경험치 나오면서 섀도우 헌터 3레벨.
말도 안 되는 아이템 나왔어요. 말도 안 되는 아이템. 이러면서 서드가 지금 뭐가 나올지. 서드가 Alchemist, Alchemist, Tinker.
키퍼. 네. 그래도 확실히 팅커가 좋은 게, 진영 잡는 데는 팅커만한 서드 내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리고 아까 전에 말했던 FoCuS는 이번엔 독타입니다.
어허, 야, 근데 팅커 이제 독타는 저는 그렇게 안 좋거든요. 왜냐면은 독타 컨트롤 신기 써주지 않으면은 그 딱딱이를 좀 때리기 때문에 또 그 와드 신경 쓰다가는 레드나 워커 컨트롤 못해요.
그렇죠.
그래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손이 빨라가지고 다 컨트롤 해주면 된다. 그러면서 오, Demolisher까지!
이게 쉽지 않죠. 네.
뭐야 이거?
디몰 두 개 뽑았는데, 자, 제가 근데 이거를, 예.
아, Demol로 뚫어놓고 저기다 그 독타 박아 놓으려고 그랬구나 이게.
자, 제가 이걸 썼는데 확실히 이 타이밍 때 세긴 센데 저는 좀 졌거든요. 많은 나일한테 이거 옆자리에서. 근데 FoCuS 선수라면은, 자, 과연 어떻게 다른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이게 엄청 세 보여도, 근데 디몰이 3개예요 벌써.
그러네.
아, 인구수가 뭐 벌써 65인가요 지금? 야, 디몰 3개면 좀 얘기가 달라지는데요 이거?
4기까지 뽑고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와시타워까지 저기 지어준다면은 완벽하겠지만, 자, 일단 와시타워까지는 일단 못 줄 것 같아요.
예. 이거 와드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지금 못 들어가고 있거든요, 나이트엘프.
예. 저 디몰 3개는, 야, 저 코도까지 나왔고요.
이거 계속 이렇게 계속 조여지면은 이 뒤로 빠질 데가 없을 때가 곧 온다고요, 이게.
예. 자, 근데 장재호 선수도 8시에, 지금 7시에 등장 및 몰래 멀티를 했는데, 자, 저게 또 변수가 될 수 있을지.
네네.
자, 근데 지금 포코 선수가 나무를 지금 다 파가지고, 오히려 지금 진영을 넓게 만들어줬거든요? 오히려 이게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자, 포코 선수의 이 판단이, 진영을 넓게 쓰려는 판단이 맞는 판단일지. 자, 일단 레드 하나 잡혔고요.
오히려 자기 자신이 좁은 진영을 사용해야 될 수 있는 그런 병력 조합이 됐었는데.
그쵸? 원래 자기 자신, 예. 디몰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 좁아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좀 넓게 만들어줬어요, 지금.
아, 독타. 오, 독타 세긴 진짜 세요.
자,
오, 버서커보다 더 세.
예, 야, 패드 녹았고요.
버서커보다 더 세. 아,
야, 근데 확실히 독타가 5개 깔리니까 못 들어가요, 지금.
약간
확실히.
원시 오크, 원시 오크.
자, 저거 지금 네 번째 팀을 조심해야 되는 게, 잘못하다가 저 거북이 때려가지고, 거북이 일어나면은 머리 지진 납니다.
그렇죠.
야, 제가 요런 게임 항상 제가 좋아하거든요, 제가.
약간 좀 약간 특별한 게임, 약간 이런 스페셜한 게임 좋죠.
그쵸. 그리고 또 이제 비마가 아니기 때문에 원래 킁킁이가 이제 따로 뒤로 돌아가서 디모로 때려준다고 해야 되는데, 오, 탈론 한 방 한 방이 너무 지금 체력 따는 게, 오.
오, 오, 오,
자,
오, 싸움이 안, 오, 오.
이러면은, 자, 장재호 선수가 노려야 될 게, 사이클론으로 불마 무력화시키고 3영웅으로 이제 디모를 잡아줘야 되는데,
그렇죠. 오, 탈로, 탈로, 탈로.
자, 비마의 부재가 좀 느껴지는 게, 디모를 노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지금, 장재호 선수가.
그렇죠. 원래 킁킁이 같은 걸로 좀 약간 막 조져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됩니다, 지금.
그쵸. 자, 또 이제 코도까지 있기 때문에 이제 플러스 데미지도 상당히 지금 크고요.
플러스 8. 문엘 타격 들어가면 진짜 큰일 나요.
아,
자, 그러면서 지금 8시는 멀티가 완성이 되긴 했는데 아직까지 돌아가진 않고요.
그쵸. 자, 그래도 코도 살려줬고요. 자, 데몬헌터. 자, 뭐, 힐링 포션 하나 마셔줬고요. 자, 근데 일단, 오크의 지상 병력이 많이 줄여줬는데, 저 독타랑, 와, 저 디몰 4마리가 화력이,
와, 포커스. 자, 근데 이게 조금 섀도우 헌터도 그렇고 일단 병력적으로 좀 회복이 들어가야 되는 시간 같거든요, 조금.
예. 아, 자, 근데,
섀도우 헌터 mana도 별로 없고 지금 코도비스트에도 지금 상태가.
지금 디몰 4개가 뭐 분열이고 3점이고, 자비 없이 지금 다 깨버립니다, 지금.
코도비스트 한 대, 톡.
자, 결국 지금 데몬 파고드는데, 자, 파고들다가 지금, 아, 저 무포.
자, 근데 저거 때리다 보니까 저 탈론이 지금 아예 지금 프리 딜이거든요?
예, 예. 자, 아직 몰라.
이제 탈론 쪽으로 딜 들어가고.
야, 근데 디몰이 4마리이기 때문에 한 번 쏠 때마다 탈론 데미지가, 어우, 체력 따는 게 눈에 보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자, Demolisher 쪽 말고 그 전에 앞라인이 다 죽어버리면은 Demolisher 지금 완전 뻥딜이에요, 뻥딜.
예.
아, 그니까 뻥 인구수예요. 16이에요, 지금 저 인구수가.
아, 앞라인 다 넣었어요, FoCuS 선수.
Demon, potion 먹고.
아, demon healing potion으로 체력 회복했고요. 아, 이거 결국 막는 그림인데요, 지금 포커 선수. 아, 장전 선수가.
아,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힘이 줄어든다.
아, 탈론 잘 잡았는데, 반대로 또 FoCuS 선수도 앞라인이 너무 순식간에 녹아가지고,
그렇죠. 앞라인 잘리면은 Demolisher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로.
진짜 결과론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게, 역시나 FoCuS 선수가 이 나무로 파가지고 넓게 썼던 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안 좋게 작용했다고 좀 보여지거든요, 지금.
뭐 그것도 그렇고 저는 아까 그 코도비스트 P24 남고 계속 저기서 저 버티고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그 상황이 좀 안 좋았었다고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걸 좀 정비를 해주고 했어야 되는데,
그 전에 정비를 해주고 뭔가 해줬으면은 더 좋은 그림 나왔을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근데 일단 FoCuS 선수도 일단 계속 밀어붙여야겠는데, 거기서 시연이나 불마 하나가 빠져가지고 상점을 들리러 갈 시간이 없었던 거죠. 왜냐면은 그 빠진 사이에 다시 한번 나엘이 들어와 버리면은 쉽게 막히거든요.
그렇죠.
쉽게 막히기 때문에 두 개 영 둘 다 자리를 비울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다고 전병력 다 빼버리기에는 또 나엘에게 시간을 주는 거기 때문에 개득이었던 상황이었죠.
그래 조금 가까우니까 아 이게 빠지는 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예, 가까워도 막상 게임하는 입장에서는 엄청 멀게 느껴집니다, 저게.
그렇죠. 그거는 맞아요. 막상 게임하는 상황에서는 맞아요.
자, 그래서 아이템. 자, 비드 스크롤. 자, 이거 안 팔고 한번 교전 다 했었다가 저거, 자, 디몰 데미지 엄청나게 더 뻥튀기 시킬 수도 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래서 장전도 데몬 헌터 4레벨 찍었고요.
그래서 보면 역사 드라마 같은 데서 보면은 왜 퇴각 안 하는지 <laughs> 이 워크래프트 하면 좀 이해가 살짝 될 것 같기도 해요.
예. 드라마요.
예, 드라마 같은 데서 보면은 제발 좀 퇴각 좀 하십시오 이러는데 퇴각 안 하잖아요, 왕이.
예. 근데 또 그건, 그런 드라마를 많이 안 봤지만 그런 드라마 대충 보면은 다 욕심이더라고요.
그런 것도 조금 이해할 수 있다.
제가 봤던 게 제가 고지전이거든요. 거기 보면은 이제 막 퇴각해야 되는데 안 했다가 막 총살 맞잖아요, 자기 부하한테.
고지전.
그거는 근데, 아, 욕심이라기보다는 군정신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자, 이번엔 좁은 자리. 오히려 나이트엘프가 들어갈 필요가 없죠. 지금 여기 8시 멀티가 돌아가는 걸 아예 모르고 있기 때문에.
자, 그쵸. 무리할 필요 없고, 이거 키메라 로스트 돌려도 돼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왜냐면은, 키메라 로스트 돌려가지고, 그냥 키메라 한 마리만 딱 뽑아서. 아, 근데 한 마리 좀 애매하긴 하겠네요. 레이더가 있어가지고. 내리면 그만이기 때문에. 저 디모를 없애주는 용도로 한 마리 정도 뽑았으면 어떨까 싶은데, 근데 멀티가 있기 때문에 그냥 땡탈론만으로도 충분히 제압이 가능할 것 같기도 합니다.
헌터스라고 알타 짓고 있습니다. 와, 그리고 장준 선수가 다음 그 건물들을 짓는데, 뭐 여기 앞에다 짓지 않고 그냥
예.
자, 근데
모양 상관없이 그냥 막 짓고 있어요. 이게 오히려 더 엄청 좋은.
제가 봤을 때 이거 50을 깨고, 이제 50을 깨야 되거든요, 장재호 선수가.
네.
헌터스 올린 판단이 이게 좀 안 좋은 판단이 될 수가 있는 게, 지금 또 FoCuS 선수는 인구수 지금 60위까지 또 확 끌어올렸기 때문에, 자, 지금 부랴부랴 깨줬는데, 자, 이거 오히려 FoCuS 선수한테 기회를 준 것 같기도 합니다, 장재호 선수가. 50을 늦게 깨가지고.
아, 포켓 팩토리가 지금 안 달아요 저거. Demolisher가 때리는데 포켓 팩토리 Demolisher가 때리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예, 아, 탈론 때려줘야죠. 아, 확실히 지금 또 이제 서핑 하드가 뭐 지금 데몬도 때려주고 있긴 한데, 보시면 딱딱이를 계속 위주로 많이 때려주고, 또 원래 독타는 영웅보다도 탈론 위주로 때려줘야 되는데, 그게 일일이 점사 컨트롤 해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인구수 62 아직까지. 자, 이번에는 앞라인이 아직까지 좀 있어가지고. 자, 장재호 선수도 상계 컨트롤 하면서.
예. 아, 네, 그래도 지금 FoCuS 선수가 힐링 웨이브라던가 이제 뭐 힐링 스크롤 때문에, 아, 레드나 지금 워커가 지금 체력 회복 수단이 없어요, 지금.
예. 그니까 아무래도
자, 지금 포커 지금 하나 아꼈고요, 지금.
아이고, 키퍼 포탈 일단. 아, 무적 썼는데, 아이고.
아, 네, 워커 다 잡혀요. 워커 지금, 아, 워커 다
딱딱이, 예, 딱딱이 디몰 다 죽는다, 이거.
저 디몰도 딱이에.
이게 왜 이렇게 그 인구수를 이렇게 빨리 채울 수 있었을까, 뭐 이런 걸 생각해 봤더니, 뭐 힐스를 쓰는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이번 게임이.
예.
그래서 좀 빨리 채웠던 것 같아요, 보니까.
그죠. 최대한 병력, 그러니까 개체수 양으로 승부 본 포커 선수였는데,
예, 포커스가 그렇게 해야 됐던 게임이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힐링 웨이브랑 힐링 스크롤의 부재가 확연히 느껴지는 게임이에요.
하하. 인구수 역전됐습니다.
확실히, 아, 저 장재호 선수 쪽 나무를 다 팠던 게 좀 에러였던 것 같긴 합니다. 확실히 좀 이제 딱 치튼이고 레드 워커만 있으면은 저렇게 나무 파서 넓은 진에 싸우는 게 맞는데, 디몰이라는 더 이제 더 원거리 유닛이 있었기 때문에 나무를 안 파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는 결과론적으로.
오히려 그러니까 FoCuS 선수 생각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그냥 진격하는 그 롤을 좀 더 가깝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판 것 같긴 한데,
예.
아, 이게 맞다 틀리다.
아니면 디몰도 디몰인데 어쨌든 레드도 이제 넓은 진에서 잘 달라붙겠다 이런 의도로 판 걸 수도 있는데, 이제 그래도 디몰을 4마리까지 엄청나게 많이 뽑아준 거기 때문에 잘 안 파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는. 그리고 또 이제 FoCuS 선수가 또 7시에 몰래 멀티에 지금 유무도 아예 모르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보기 못하는 거거든요. 만약 7시 멀티를 알았더라면은 7시 쪽으로 갔을 거예요, 아마.
아,
본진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자, 지금도 예.
당연히 그러겠죠. 예.
지금도 FoCuS 선수 50 유지를 좀 하는 게 아니라 일단 50을 바로 깨면서 또 인구수 폭발시키고 있고요.
저 멀티가 안 돌아가면서 만약에 이런 상태의 그림이었으면 좀 더 봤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최대한 꼬리가 사이다. 예. 그쵸. 그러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었는데, 자, 근데 지금 이제 멀티 돌아오고, 나엘 366렙도 상당히 잘 올랐고요.
네.
이제 아이템도 빵빵하게 지금 생존 관련 아이템이 또 하나씩 다 들고 있어요, 지금. 나엘 영웅들이. 야, 그리고 상점도 두 개 지었어요, 지금. 포코 선수, 아니, 장재호 선수가.
아유, 그냥 뭐 자기 본진하고 남의 본진 다 민둥산으로 만들어버렸어요.
<laughs> 자, moonstone 두 개씩 사주면서 계속 밤 만들어주면서 문엘도 채워주고 있고요. 아유, 그냥 나무를 그냥 다 파버리는데요, 그냥?
예. 죄다 파먹어요.
나무한테 이거 화풀이하는 건가요? 왜냐면은 이게 휴먼전이나 이제 뭐 나무 캐는 종족들, 뭐 나엘 빼고 그런 종족들한테는 좀 피해 있을 수 있는데, 나엘은 뭐 어차피 wisp 그냥 한 자리에서 계속 말뚝으로 그냥 나무 캐는 거기 때문에. 자,
맨들맨들 빡빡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키퍼 따가지고 뭔가 보내볼까 하는데, 에, 안 되네요.
디몰이 맞긴 한데
쉽지 않네요.
앞라인이 버텨주지 못해요, 지금.
아우, 세컨 데몬이 너무 강력. 아이, Fairy Dragon 나오지도 않았던 상황. Fairy Dragon 7마리가 지금 놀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8마리가.
아, 인구수 71인데 병력이 다 어디 갔나 했었는데, 아, 패드가 저기서 멍 때리고 있었네요.
네.
자, 패드는 지금, 예.
패드가 Serpent Ward 상대하고 있었어요.
패드, Serpent Ward 지금 정령으로 입장해주고 있고요.
아, 이거 뭔가요, 이거?
아,
제2의 마스카?
자, 패드는, 그쵸. 패드는 뭐, Serpent Ward 아니면은, 그쵸, 이렇게.
아, 비비쿠!
Demolition 해줘야죠.
GG.
아, GG.
아, 이거는 멀티도 크긴 컸는데, 아, 장재동 선수 지금 이러면은 오크전 지금 4연승인가요?